어, 어,
이쁘다. 아이고 좋다.
밤새 잘 잤느냐?
어.
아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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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인사 한마디,
인사드린다. 각각 똑똑하네요.
이쁘고 잘 이쁘게 잘 커라.
인사 한마디. 좋아요. 요렇게 맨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얘들한테도 인사 요렇게 하고 하면 더 잘 큰대요. 음악도 틀어주고 이러면 더 잘 큰대.
바람 피우지 말고 잘 커라. 이거.
아? 아? 뭐라고?
바람 피우지 말고 잘 크래.
<laughs> 설마 얘들이 설마. 예.
새끼 많이 쳐고 잘 커라 이래야
어,
뭐 많이 치면.
되지.
어.
바람 피우라 하면 되는가? <laughs> 새끼 잘 쳐고 잘 커라.
자산 좋은 거야, 내가.
맞습니다. 이러면은 예쁘게 더 잘 큰대요. 식물들도. 어, 알아듣는다네. 예. 사람, 동물도 알아들었듯이 얘들도 알아듣는데요.
말을 못해 그렇지 얘들도 그래. 자꾸 사랑을 주면 더 잘 큰다 그래.
돌레 많다거든. 이 작은데 주위.